눈물이 흐르기까지 단 3초. 김태연의 50년 된 명곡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 단 3초 만에 심장을 울리는 목소리. 그녀의 노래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 이야기조차 알 수 없었을 것이다. 2025년 어느 무더운 여름날, 서울의 한 조용한 라디오 스튜디오. 고요한 정적을 깨고 한 곡의 멜로디가 천천히 흘러나왔다. 처음엔 누구도 그것이 특별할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다. 그러나 곡이 시작된 지 불과 3초. 마치 숨결처럼 얇은 음 하나가 공기를 가르자 그 자리에 있던 모두의 눈빛이 동시에 흔들렸다. 진행자는 입술을 달싹이며 멘트를 잊었고 청취자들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에 휘말려 채널을 돌릴 수조차 없었다. 그 곡은 다름 아닌 김태연이 다시 불러낸 반세기 전의 명곡. 오랫동안 음악사의 어두운 구석에 묻혀있던 이 곡은 마치 오랜 잠에서 깨어난 영혼처럼 시대를 넘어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어떻게 이토록 오래된 곡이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생명을 얻어 다시 살아 숨쉴 수 있었을까? 그 비밀은 단지 멜로디에 있지 않았다. 그것은 목소리 너머에 숨겨진 한 사람의 삶, 그리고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사랑과 저항의 서사 속에 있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꺼내든 이는 다름 아닌 김태연이었다. 김태연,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정을 노래하는 이야기꾼. 수많은 곡 중 그녀가 이번 앨범에서 오직 하나의 리메이크 곡을 선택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의미심장했다. 그녀의 손끝에 다시 태어난 곡은 바로 1975년 세상에 조용히 등장했다가 아무도 모르게 사라진 바람이 지나간 자리. 겉으로는 평범해 보였던 이 발라드는 당시에도 잠시 사랑받았지만 원곡자의 실종과 함께 음악사에서 감쪽같이 사라졌다. 그리고 반세기 후 김태연은 묻혀있던 이 노래를 꺼내들었다. 단지 예술가로서의 존경이나 잊힌 명곡에 대한 단순한 헌정 때문은 아니었다. 그녀는 악보 속에서 누군가의 절규를 들었고 음계 너머에서 되살아난 이야기에 이끌렸다. 그 곡은 더 이상 과거의 작품이 아니었다. 그것은 태연의 목소리를 통해 현재로 건너온 메시지였고 누군가의 잃어버린 기억을 다시 부르는 소환장이었다. 우연처럼 보였지만 어쩌면 그것은 운명이었는지도 모른다. 2024년 가을, 태연은 바쁜 스케줄 틈새에 들른 서울 종로의 한 중고 서점에서 낡고 먼지 쌓인 노트 한 권을 발견했다. 누렇게 바랜 종이, 빛바랜 잉크, 표지도 없는 채 서가 구석에 꽂혀있던 그것은 누가 보더라도 한낱 오래된 쓰레기처럼 보였지만 그녀의 손에 닿는 순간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 느껴졌다. 그 노트는 단순한 악보집이 아니었다. 페이지를 넘길수록 악보 사이사이에는 일기처럼 흐르는 문장들이 적혀 있었다. 그 어떤 가사보다 시적이었고 그 어떤 시보다 절실했다. 그리고 마침내 한 장의 구겨진 종이에 그녀는 멈춰 설 수밖에 없었다.
그녀는 내 세상의 시작이자 끝이었다. 하지만 난 그녀의 이름조차 끝내 부를 수 없었다. 이 노래는 그녀를 위한 내 유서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태연은 그 글귀에서 숨을 삼켰다. 사랑이 아닌 간절함이었다. 고백이 아닌 마지막 유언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손끝으로 그 악보를 따라 피아노를 쳤고 처음 흘러나온 멜로디에 단 한마디를 얹는 순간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다. 왜인지 몰랐어요. 가사는 아직 입에 붙지도 않았고 곡은 전부 다 보지도 못했는데 첫 소절만으로 마음이 무너졌어요. 마치 누군가 제 안에서 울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날 이후 태연은 그 노트를 품에 안은 채 며칠을 조용히 보냈다. 음악이 아니라 이야기였다. 음이 아니라 진심이었다. 바람이 지나간 자리는 더 이상 과거에 잊힌 곡이 아니었다. 그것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이정우의 고백이었고 한 세기를 뛰어넘어 태연이라는 목소리를 빌려 다시 살아나려는 어떤 영혼의 외침이었다. 녹음은 단 한 번의 테이크로 끝이 났다. 보통 수십 번의 반복과 세심한 디렉팅을 거치는 태연의 작업 방식과는 전혀 달랐다. 마이크 앞에 선 그녀는 숨조차 길게 들이쉬지 않았다. 첫 음이 흘러나온 순간부터 마지막 소절이 끝날 때까지 마치 누군가의 손이 그녀의 몸을 빌려 노래를 흘려보내는 듯한 감각이 스튜디오를 감쌌다. 편곡가는 고개를 떨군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녹음 엔지니어는 손을 마우스 위에 얹은 채 그토록 익숙했던 정지 버튼을 누르지 못했다. 공간은 정적에 잠겼고 음악은 그 침묵 위로 천천히 스며들었다. 단 한 번의 테이크, 단 한 번의 호흡. 하지만 그 안에는 수십 년간 전해지지 못했던 감정의 진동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녹음을 마친 뒤 태연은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그녀의 눈가는 붉게 물들어 있었고 목은 쉰 듯 굳어 있었다. 며칠 후 그녀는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조용히 털어놓았다. 이 곡은 제가 부른 게 아니었어요. 그냥 그분이 제 목소리를 통해 말하신 거예요. 저는 그저 그 말을 전달한 사람일 뿐이죠. 그날 이후 태연은 며칠 동안 모든 스케줄을 멈췄다. 몸은 아프지 않았지만 마음은 깊은 늪에 빠진 듯 무거웠다. 그녀는 노트와 녹음본을 반복해 들으며 마치 누군가와 대화라도 나누듯 조용히 혼잣말을 이어갔다. 이 노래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세상에 외면당했던 목소리의 복원이며 한 시대를 지나도 끝내 잊혀지지 않은 사랑과 저항의 기억이었다. 그리고 김태연은 그 기억을 노래로 불러낸 단 한 사람, 단 하나의 통로였다. 바람이 지나간 자리는 세상에 나온 그 순간부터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세상을 흔들었다. 전통적인 발라드도 아니었고 요란한 편곡이 들어간 곡도 아니었지만 그 안에는 쉽게 설명할 수 없는 무게가 실려 있었다. 음원 차트는 국경을 넘어 연이어 정상을 찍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댓글과 커뮤니티를 통해 같은 고백을 남겼다. 이건 단순히 노래가 아니에요. 무언가 말하고 있어요. 분명 무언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기다려온 이야기예요. 그 누구도 상업적인 성공을 예상하지 않았던 이 곡이 전 세계인의 마음을 뒤흔든 이유는 하나였다. 진심이었기 때문이다. 단어 하나, 음 하나가 누군가의 고백처럼 들렸고 마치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그렇게 노래는 음악을 넘어 수십 년 전 한 사람의 삶과 죽음, 그리고 이름 없는 자유의 기억을 끌어올리는 열쇠가 되었다. 노래가 회자될수록 사람들의 질문도 깊어졌다. 그녀는 누구였을까? 왜 그는 끝내 그 이름을 말하지 못했을까? 이 노래가 품고 있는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SNS는 물론 라디오, 신문, 다큐멘터리 채널까지 이정우와 그녀를 둘러싼 수수께끼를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50년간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던 제보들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이정우와 함께 활동했던 문인들의 자필 편지, 검열로 인해 출간되지 못했던 시집의 초고, 그리고 그와 함께 사라졌던 여성의 사진 한 장. 그 조각들이 조금씩 맞춰지며 진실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때 한 은퇴한 노교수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이정우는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지워진 겁니다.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시대에 의해. 그는 그저 노래를 만든 사람이 아니라 말해선 안 되는 진실을 품고 있었던 이름이었어요. 그의 말은 충격이었다. 노래는 과거를 아름답게 회상하는 도구가 아니라 억눌린 시간을 뚫고 솟아오른 기억의 반란이었다. 그리고 이제 아무도 더 이상 그 기억을 되돌려 놓을 수 없었다. 2025년 8월, 수십 년간 묻혀있던 진실이 마침내 세상 위로 떠올랐다. 세간의 추측과 음모론이 난무하던 가운데 공개된 한 장의 기밀 문서가 모든 퍼즐의 조각을 맞췄다. 그녀, 노랫말 속에만 존재했던 그 인물의 정체는 다름 아닌 당시 문예운동의 선두에서 펜과 시로 저항하던 지식인 한서린이었다. 이름조차 금기시되던 그녀는 권력에 맞서 진실을 기록했고 그 대가로 모든 자유를 박탈당했다. 정부의 감시는 집요했고 그녀의 이름은 서적에서 지워졌으며 그녀가 남긴 문장은 출판 전 검열로 사라졌다. 그러다 결국 어느 날 그녀는 조용히 연기처럼 사라졌다. 생사조차 확인되지 않은 채 단 한 번의 기록도 없이. 그녀는 이정우의 연인이자 동지였고 동시에 그의 창작의 시작이자 끝이었다. 이정우는 서린의 존재를 지키기 위해 자신이 만든 음악을 하나하나 불태웠다. 그에게 있어 음악은 사랑의 증거였지만 동시에 그녀를 위협하는 증거물이기도 했기에 그가 마지막까지 태운 악보들 속에서도 단 하나만은 끝내 불에 던지지 못했다. 그 곡은 서린의 흔적이었다. 그녀의 숨결, 말하지 못한 말들, 지워진 이름, 그리고 끝내 부르지 못한 사랑. 이정우는 그렇게 단 하나의 곡에 그녀의 모든 것을 남겼고 그 노래를 세상에 들려주는 일은 다시는 없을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50년이 흐른 지금 김태연의 목소리를 통해 그 사랑은 다시 깨어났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라진 이름을 불러낸 애도였고 오랫동안 침묵을 강요받아야 했던 한 사람을 위한 시간을 건너온 헌화였다. 50년이라는 시간은 많은 것을 지우고 잊히게 만든다. 그러나 이번엔 달랐다. 한 사람의 목소리가 침묵의 벽을 깨고 오래 잠들어 있던 진실을 다시 세상 밖으로 끌어냈다. 김태연, 그녀는 단지 노래한 것이 아니라 들리지 않았던 과거의 외침을 오늘에 되살려 놓았다. 바람이 지나간 자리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검열 아래 침묵을 강요받았던 자들의 말이었고 시대의 그늘 속에서 조용히 사라져야 했던 이름들의 마지막 흔적이었다. 태연이 부른 그 노래는 곡조와 가사를 넘어 어떤 무형의 메시지를 품고 있었다. 그것은 기록되지 못한 역사, 기억되지 못한 사랑, 끝내 전하지 못한 고백들의 형상이었다. 노래가 끝난 후에도 사람들은 쉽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없었다. 어느 누구는 가슴이 먹먹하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마치 잃어버린 누군가가 자신을 다시 찾아온 듯 했다고 말했다. 그것이 바로 음악의 힘이었다. 말할 수 없었던 진실을 노래는 대신했고 외면당한 마음을 음표는 품어주었다. 김태연은 조용히 말했다. 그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잊지 않는다면 그 사랑도, 그 아픔도, 자유도 결코 사라지지 않아요. 그 말은 단지 감상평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물음이었다. 우리는 지금 얼마나 많은 한서린과 이정우를 잊은 채 살아가고 있을까? 그리고 그들의 노래는 아직도 어디선가 우리를 향해 들려오고 있는 건 아닐까? 음악은 때때로 진실보다 오래 살아남는다. 그리고 진실이 침묵할 때 음악이 말한다. 그것이 바로 이 노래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깊은 울림이었다. 매일 자정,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꺼지고 세상이 조용해질 무렵 대한민국 공영 라디오는 마치 약속처럼 단 하나의 곡을 전파에 실어보낸다. 그 노래는 다름 아닌 바람이 지나간 자리. 다른 곡과 달리 선곡표에도 명확히 표시되지 않고 DJ는 멘트 없이 침묵으로 곡을 시작한다. 마치 누군가에게 보내는 비밀 편지처럼 그 노래는 설명 없이 흘러나오고 매번 같은 시간에 같은 방식으로 같은 고요함 속에서 재생된다. 음악이 흘러나오면 수많은 이들이 라디오에 귀를 기울인다. 병원 창가에서, 고속도로 위의 차 안에서, 방 안 조명도 끈 채 조용히 앉은 청취자들 속에서 이 노래는 듣는 사람마다 전혀 다른 장면을 떠올리게 만든다.
누군가는 잃어버린 첫사랑을 기억하고 누군가는 말하지 못한 이별을 떠올리며 조용히 눈을 감는다. 그렇게 바람이 지나간 자리는 단 한 곡의 노래로 수천 개의 마음을 잇는다. 곡이 끝나고 흘러나오는 단 한 줄의 멘트. 사랑이 지나간 자리에 우리는 아직 머물러 있습니다. 그 짧은 문장은 설명이 아니라 선언이었다. 누군가는 지나가버린 사랑에 머물러 있고 누군가는 잊힌 이름을 아직도 품고 산다. 라디오는 그 모든 마음을 알아채듯 오늘도 어김없이 자정이 되면 다시 그 곡을 튼다. 아무 말도 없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날의 라디오는 단순한 방송이 아니다. 그것은 매일 반복되는 작별의 의식이자 기억의 예배이며 사라진 사람들을 위한 짧은 침묵의 순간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자리에 여전히 머물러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